이제 곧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봄이 되면서 아마 몸매가 신경 쓰이는 분들 적지 않으실 텐데요. 운동을 하거나 식사를 줄여도 좀처럼 살이 잘 빠지지 않아서 고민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렇다면 수면 시간을 점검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야근하랴 공부하랴 늘 수면 부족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잠이 부족할수록 살찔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보도에 구수본 기자입니다.
보통 하루에 한, 한 새벽 한두 시쯤 자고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한 다섯 시간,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이 정도 자는 것 같습니다.
별 보고 출근해 별 보고 퇴근한다는 직장인들. 사당 오락이라는 말이 익숙한 수험생들. 한국인의 수면 부족은 새삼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평균 수면 시간 육 점 삼 시간, 아시아 태평양 지역 열다섯 개 나라 국민 중 꼴찌입니다. 이렇게 부족한 수면 시간은 고혈압 등 건강에도 악영향을 주지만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의대 박상민, 김규웅 교수 연구팀이 성인 만 육천여 명을 상대로 연구한 결과 잠이 부족할수록 살찔 확률은 높아졌습니다. 하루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 이하인 그룹은 일곱 시간 이상인 그룹보다 비만 위험도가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복부 비만은 삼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특히 잠이 부족할수록 체지방이 높아지는 경향도 발견됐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인 렙틴과 식욕을 촉진하는 호르몬인 그렐린의 균형이 깨져 식욕 조절이 힘들어지고 폭식 등을 유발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따라서 비만을 억제하려면 일곱 시간 이상 충분히 자야 한다는 게 연구팀의 조언입니다.
한번 움직여 보실래요?
이번 연구 결과는 유럽 수면학회에서 발행하는 수면연구 최근호에 실렸습니다. 와이티엔 구수본입니다.